자, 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과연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모의 역할이 뭔지에 대하여 함께 먼저 살펴보고요. 두 번째, 누가 사명을 감당하느냐라고 하는 이 내용을 가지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들의 세상적인 출세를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온 이 살로메 어머니의 모습, 사실 어떻게 보면 그렇게 바람직한 모습은 아니었다라고 이미 우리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통하여 과연 하나님께서 기대하고 계시는 부모의 역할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우리가 성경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첫 번째 메시지는, 비록 내가 배 아파 낳아 길렀다 할지라도 자녀를 내 개인의 소유물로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자녀에 대하여 부모가 내가 청지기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자녀를 맡은 자로서 단지 그분의 것을 잠시 맡았을 뿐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첫 번째 단추가 잘못 풀리게 되면 그 다음부터 자녀를 망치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성경적인 부모의 모습, 자녀 교육의 방향성인데, 자, 양육을 하되 무엇으로 양육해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양육을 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은 여러분 하나님이 제일 잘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설계도가 어디 담겨 있느냐? 이 성경 안에 담겨 있어요. 내 가치관과 내 생각을 아이들에게 주입하려고 애쓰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주는 역할이 여러분 부모의 역할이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가운데 이 살로메가 이 아들들을 데리고 나온 이유와 목적이 뭐냐? 그저 이 세상에서 출세하는 거라고 하는 것을 지금 부탁하러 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신기하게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게 될 거래요. 자, 사도행전에 보면 그러면 이 야고보가 가장 먼저 순교함으로 말미암아 정말로 세계 선교의 밑거름이 되어집니다. 심지어 요한은 이 사도들 가운데 마지막 순교자가 되어집니다. 어쩌다가 결국에는 쓰임을 받았느냐? 끝까지 예수님 옆에 붙어 있었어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끝까지 붙어있지 못해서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곁에 붙어있기만 하면 그럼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이 쓰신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